생명력을 가득 머금은 다양한 식물들이 그녀의 손 안에서 누군가의 기쁨이 되어갑니다.
안녕하세요. 향기로운 꿈을 품은 이현서입니다. 이곳은 향기로운 꽃들이 가득한 곳이죠. 관엽식물도 있고 난도 있고 생화도 있고 모든 꽃들이 있는 곳이에요. 성수기라면 3월에서 5월까지가 가장 성수기죠. 대도시 쪽으로는 공중식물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를 가장 많이 잡아먹죠. 초등학교 때는 무용을 했어요. 그래서 발레리나가 꿈이었었고, 그 다음에 식품을 했었어요. 식품 영양에서 요리사가 되는 꿈이었었는데 어느 날 우연찮게 이 꽃의 길을 걸으면서 꽃을 접한 데가 이 24살이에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꽃길을 한결같이 걷고 있습니다. 이 꽃 저 꽃을 좋아하다가 하나하나 이 꽃들이 다 특징이 있고 너무 예쁘구나 그런 느낌이에요. 화훼장식 기사가 생각보다는 되게 어려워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어느 정도 노하우가 없으면은 자기 하기 힘들죠. 그 대신에 열심히 하면 안 되는 일이 없죠. 사람이. 장사를 하기보다는 꽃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먼저 얻고 꽃을 전하게 되죠. 프로포즈 하는 손님들이 저희 집에 많이 와요. 모든 꽃집들이 그렇겠지만은 여자분하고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제가 많은 노력을 해드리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해서 같이 애기 놓고 지금 같이 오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저 남편분은 저한테 꽃을 선물할 때 냉장고를 선물해요. 항상 이거를 가지시라고 하대요. 이거 너 다 가져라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한 번도 직접 꽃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남편 꽃 좀 주세요. <laughs>
저희 20년 정도, 네. 여기를 지나가다 보면 꼭 언니 얼굴을 보고 가고 싶은, 늘 편안하고 친구 같고 쉼터 같은 분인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을 꽃을 대하듯이 항상 환한 미소와 따뜻한 마음으로 이렇게 대해주는 모습을 보고 제 나름대로 인생의 롤모델입니다. <laughs>
생화는 안 핀 꽃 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안 핀 꽃은 가정에 가져가시면 안 필 수가 있어요. 근데 약간 개화된 거는 끝까지 피거든요. 조금 핀 꽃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얼음물이라든지 아니면 생수, 이런 차가운 물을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 좀 더 시원한 데 두시는 게 훨씬 오래 볼 수 있어요. 관엽식물은 물을 너무 자주 주어서 죽이는 경우가 많아요. 일정한 기간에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들이 동경하는 직업이지만은 굉장히 거칠고 험한 일들이 많죠. 물을 많이 사용하니까 겨울 같은 데는 손도 막 털 정도로 거칠어지고, 이 거친 일 속에서 아름다움을 추구하니까 또 행복할 때가 많죠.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죠. 손님들을 너무 기뻐하고 예쁘다 예쁘다 하고 좋아할 때 정말 보람을 느낀답니다. 얘네들이 다 생물이고 생명이잖아요. 얘네들이 자라는 만큼 저희들도 뛰고 부지런해야 됩니다. 항상 부지런하지 않으면 꽃집을 잘 경영하지 못할 거예요. 사람의 향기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데, 꽃집만 할 때는 모든 사람이 오면 꽃만 사갖고 그냥 돌아가는데 대화의 공간도 되고 문화의 공간도 되고, 그래서 제가 찻집을 차린 것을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지나가겠지, 이 또한 지나가겠지, 이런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특별히 너무 힘들었다거나 특별히 나빴던 기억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꽃 때문일 수도 있겠죠. 아, 인생은 60부터구나, 만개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인생으로 삽니다. 좀 더 지금보다는 더 나은 인생, 지금보다 좀 더 찬란한 인생, 플라워 실버 카페를 하려는 것이 제 꿈이고, 여러 사람을 만나서 두루두루 사람의 향기를 느끼고 싶습니다.
꽃을 만나 인생의 향기를 채워가는 아름다운 꿈. 순수한 웃음을 짓는 이현서만의 비결입니다. 우리의 보통 이웃, 이현서의 보자기였습니다.